일어나라며 일어나!
야, 아니 너, 너 저기요. 그...
당신 뭐야?
일어나라며 일어나!
어, 야, 아니 너 아, 저기요. 그...
당신 뭐야? 민정 씨.
그래, 가방 챙겨. 일어나라며 일어나! 일어나라며 일어나! <laughs> 아, 이게 다 진짜 이렇게. 죄송합니다. 아니에요?
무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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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세요.
윤아, 나 왜 친구들 거 뺏고 그래?
아, 뺏은 거 아니에요. 빌린 거예요.
어,
어어어어.
니들 선생님은 이제 작년에 그 서민정이 아니거든? 말 안 들으면 언제든지 거침없이 하이킥을 날려줄 테니까 니들 알아서 해. 말 안 들으면 언제든지 거침없이 하이킥을 날려줄 테니까 니들 알아서 해. 야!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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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정준하.